오 위대하신 주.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 목요일 삶의 첫 시간을 올려드리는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분별의 영을 주시고 또 오늘 살아갈 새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아침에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이백십삼 장 찬양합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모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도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오 절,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 모세를 거스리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는 고라와 네 모든 무리를 향로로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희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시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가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리는도다.
아론이 어떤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쭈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돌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 하고. 고등학교 시절 아버지가 한없이 작아 보였습니다. 다른 아버지들처럼 물질을 풍성하게 제공해 주시지도 않고 또 친구와 같이 편안하게 해주시지도 않았던 가부장적인 아버지. 그런 아버지의 능력 없음을 한탄하며 금수저가 아닌 제 자신을 한탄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던 아버지의 행동들, 그리고 그 아버지께 감사하다는 얘기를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버지가 되고 보니 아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만 여전히 부족한 상황. 아들에게 친구와 같이 대화하기 원하지만 아들은 자석의 다른, 같은 극처럼 서로 떨어져 가버리는 상황. 아들에게 금수저는 아니지만 최선을 다하여 섬기지만 감사하기보다는 원망을 받는 모습들을 보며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의 행동들이 이해되기 시작했고 지금에서야 감사하다고 아버지가 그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소설에 나오는 가시고기처럼 아무 힘이 없어 없지만 자식을 위하여 목숨까지 내어주는 그 모든 일들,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아버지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고, 그리고 감사하다라고 지금이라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라와 그의 일당들은 분파를 만들어 모세와 아론에게 도전합니다. 그들이 별로 하는 것도 없고 모세와 아론은 능력도 없어 보이고 빨리 가나안 땅으로 달려가지도 않고 바란 광야로 인도하여 계속 돌아다니는 모습이 고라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구름기둥이 움직이지 않을 때는 몇 년씩 그냥 멈추어 놀고 있는 듯 보이는 모세. 구름기둥이 갑자기 움직여야 하니 분주하게 준비해야 되는 백성들, 그들은 모세가 미리 이야기해 주지 않는다라고 원망합니다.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 잘난 것 하나 없다고 모세에게 도전하는 고라와 이백오십 명의 지도자들, 모세의 권위에 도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도전한 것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혹시라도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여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권위에 도전하고 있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절에 일 절 이 절에 보면 고핫 자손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이 있는 자 이백오십 명을 함께 모세에게 반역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반역을 한 이유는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 곧 하나님께서 주신 그 리더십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않고 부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는 모든 일이 못마땅했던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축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일 절에 보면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 아들 고라라고 나오는데요. 그 고라는 어떤 사람의, 어떤 지파의 자손입니까? 레위입니다. 그리고 다단과 아비람은 누구의? 르우벤, 이스라엘 열두 아들 중에 가장 큰, 가장 첫 번째 아들의, 그래서 지금까지도 유다 지파와 함께 가장 큰 권세를 가지고 있는 르우벤 지파 두 지파에서 지도자들이 이렇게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승리감을 맛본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그 승리 이후에 계속되는 좌절과 시련들, 광야를 걸어야만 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그들은 굶주려야만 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마실 물을 주시며 그들의 옷을, 그들의 신발을 책임지셨지만 그런 모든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모세의 지도력과 인도에 대하여 반기를 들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레위 지파와 르우벤 지파의 반란이 일어납니다. 모세를 시기하여 그들이 이런 반란을 일으킨 것이죠. 어린 시절 애굽 왕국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스라엘 언어를 완전하게 하지 못했던 모세. 그래서 항상 아론이 대신 말하는 것을 본 고라의 무리들, 그들은 모세의 약점을 비난하며 모세가 물러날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에 대하여, 하나님의 계획에 대하여 의심하며 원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혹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권위의 출처는 어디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지도력과 지혜의 근원은 어디입니까? 로마서 십삼 장에 보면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그래서 내 방법과 내 생각대로 나만의 권위를 세워가자 원했던 고라처럼 살지 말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주신 것이기에 우리는 다른 이들의 권세, 그리고 내게 주신 권세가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며 교만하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에 순종하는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는 생각 내려놓고요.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 주신 권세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하나님을 위하여 주셨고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임지심을 믿으며 우리는 세상의 권세, 세상의 질서에 대하여 조금 다른 마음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말씀처럼 주께 하듯 하는 것, 뭐 눈가림만 하지 아니하고 주를 두려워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하는 것. 세상의 사람들의 권세에 대하여 복종하는 게요, 그 사람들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것. 삶 속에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상관이나 혹은 주변 사람들이 있다고 해도 예의를 지키며 그들에게 순종할 필요. 왜냐하면 주님의 명령이 주께 하라고 하셨, 주께 하듯 하라고 하셨으니까. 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우리가 그들의 말씀에 그들에게 예의를 지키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어리석고 모자라 보이는 윗사람이라고 해도 하나님 때문에 성실한 마음으로 참아주며 지혜로운 마음을 담아 그들에게 달라고 기도하는 기도의 후원자들이 되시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들을 끌어내리기보다 오히려 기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라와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은 모세가 하는 일은 큰 일이고 자기들이 하는 일은 작은 일이라는 이분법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고라의 무리의 중심은 레위 지파. 그들은 성막을 맡은 자였습니다. 반란을 일으키던 그들이 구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사 여호와의 성목에서 봉사하게 한 회중 앞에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고라가 이 고라에 대하여 모세가 이야기하는 얘기는 고라가 바로 이 모든 일을 작은 일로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막 안에는 사람들의 제물을 받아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도 있지만 성전을 위하여 물을 깃는 일, 성전 안에서 찬양하는 일, 성막을 메고 전진하거나 성막을 펼치고 그것을 세우는 일, 접는 일, 이 모든 일이 레위 자손들의 일인데요. 제사장과 같이 레위 자손들의 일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어 주신 귀한 일인데 고라 자손은 그것을 알지 못하여 모세에게 대항하여 자신들도 큰 일을 하겠다고, 자신들도 눈에 드러나는 일들을 하겠다라는 그 이유가 그들의 반란의 이유였습니다. 고라 자손이 했던 레위인의 일들은 작은 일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작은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일은 큰 일. 그래서 우리가 작아 보여도 최선을 다하며 하찮아 보여도 감사함으로 그 일을 해야 되는데요. 주어진 직책에 따라 책임도 모르시는 하나님이심을 몰랐던 고라는 그 작은 일들을 버리고 스스로 큰 일이라고 생각하는 일을 선택하다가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안에서 작은 일은 없습니다. 삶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존재가 되셨습니까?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여러분이 오늘 하는 일들은요, 모두 다 거룩한 일, 하나님 앞에서 큰 일입니다. 목사는 거룩한 일을 하고 성도는 거룩하지 않은 일을 한다는 오해, 사역자는 큰 일을 하고 성도들은 그 사역을 돕는 일을 한다는 착각에서 우리는 이 이분법에서 벗어나야만 합니다. 고라의 이분법을 넘어 우리가 속한 교회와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의 족속으로 중요하지 않은 일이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귀한 일이라는 것, 하찮은 일, 쓸데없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지금 맡기신 가장 큰 일이라고 생각하며 최선을 다하고 주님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하며 주께 하듯 하는 일들을, 그런 헌신과 그런 노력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작은 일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로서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예배를 드리는 주님의 기뻐하는 삶을 사십시오. 회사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짜증나는 일, 하찮아 보이는 일들이 있어서 스스로가 초라해 보여도 혹은 너무 정말 내 자기 자신이 모멸감을 느껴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들 가운데 여러분들을 쓰시며 그리고 그것이 작은 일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여 나가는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며 더 좋은 것으로, 더 귀한 것으로 갚으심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 주변 사람을 내 편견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 질서를 깨지 않고 주께 하듯 섬기고 돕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세상 사람들을, 교회 사람들을 구분하여 교회 사람들에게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이 주님이 주인이시기에 세상 속에서도 많은 이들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기도하며 더불어 고라의 이분법으로 내 삶을 판단하지 맙시다. 하나님 앞에 작은 일이 없기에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오늘 될 수 있도록 설거지 하나를 하더라도 회사에서 보잘것없는 일 같아도 학교에서 쓸데없는 공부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우리를 주님께서 기뻐하시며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찬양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시선이란 찬양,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맞춰질 때 우리의 삶은 변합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함께 이 찬양 드립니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고라 자손에 실수하지 않는 오늘 될 수 있도록 주변 사람들을 판단할 때, 윗사람을 판단할 때, 아랫사람을 판단할 때 내 편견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주께 하듯 섬기고